시원하니까.
예.
이 동작 하기 전에는 한 달, 두 달 전 자다가 깨요.
예, 아파가지고.
저려서.
예, 저하고 똑같았던 거죠.
예, 저려서 깨는데 이 동작, 안녕하세요.
예.
이 동작 하고 난, 인사하시네. 하고 나서는 그 저린 것도 없어지고 일단 자세가 똑 바른 것 같아요.
예. 예. 예, 예.
약간 좀 삐딱하게 걸었었는데, 그래서 그게 참 굉장히 이 동작이 굉장히 좋은 동작인 것 같아요.
예. 예.
저한테는.
예. 지금 하신 지 얼마 정도 제가 말씀드리고.
이게 한 달, 지난번 저한테 알려주신 게 한 달 좀 넘었어요.
아, 예. 예, 예.
이건 거의 매일 해요. 이거 시간이 없어서 다른 운동기구는 안 만지더라도 이거는 꼭 하고 가요.
예, 그렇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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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이제 어제부터 이제 통나무 이제 이렇게 제가 굴리는 거 이제 이렇게 말씀 설명드리고 어제부터 통나무 굴리기 시작하셨잖아요.
예,
그거 한 달 정도 하고 나시면 놀라운 효과 보실 거예요.
예.
한번 그때 또 경험하시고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